제리 손. 옳지. 제리, 제리 손. 옳지. 제리야 손, 손. 옳지. 야, 야.
그래서 이 창도군이라는 동네가
제리야, 누구야 저기? 할아버지다. 할아버지야. 누구야? <laughs> 누구 목소리야, 제리? 제리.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엄마 뭐해 저기서? 엄마 뭐하고 있어요? 그래. 야. 아이고. 아빠한테 왔어? 어이구.
사랑한다는 얘기를 많이 못 해드렸던 것 같아요.
제리, 엄마 이렇게 좋아?
사랑한다는 얘기랑 애정 표현을 좀 더 해드려야 돼요.
<laughs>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야. 힘줘, 힘줘. 힘을 줘, 제리. <laughs> 제리. 안 돼. 엄마 치마를 누가 들쳐. <laughs> 아이고 이뻐. 제리야, 오늘 재욱이 삼촌이랑 친구 오지, 친구. 응? 우리 제리 친구와 친구. 어, 왔다. 누구야, 제리? 누구야? 누구세요?
동아, 제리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제리 친구다, 친구다.
제리 친구 왔어? 아이고.
야, 이거 신발 어때?
오, 이쁘다.
신발 환불해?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이쁘다. 너 누구야? 응? 너 누구야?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동이 일로 와.
동이는 여자야, 남자야?
여자.
여자야.
아이고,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소란이는 알아? 양동이 지금.
방금 말했어요.
난리 났어, 난리 났어.
개판이구만 아주. 어허, 어허.
쟤 여자친구 사귀어. 오늘 여자친구 사귀어.
동이야, 동이야. 왜 그래, 왜? 아이고, 이쁘다.
진정해, 진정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쁘다.
어허,
알았어.
어허,
어허가 다야?
어,
어허.
어허.
제리야, 친구야, 친구.
어떤 강아지가 친구야. 자, 냄새 맡아.
뽀뽀해줘. 어.
어. 나쁜 애는 아니야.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그랬어.
나.
얌마!
괜찮아. 냉수지에서 변기통에 내리면 돼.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다.
아, 얘 똥 많이 싸네.
아,
와, 씨.
아이고, 잘했어. 개운해.
아이고, 아이고, 신났어. 양동이, 똥 쌌어요?
면은 다
너 뭐해, 거기서?
이렇게.
응? 거기서 뭐 했어? 응? 응? 엉덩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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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제리도 손, 손. 어, 이게 안 하네. 제리야. 아니, 음악 켰어. 아이고, 둘이 싸운다.
어허!
양동이가 제일 안 좋아해.
일로 와. 그래, 나보고. 안 하죠? 아, 안 와달라 이러는 거야. 얘 사람 안는 걸 되게 좋아해요.
왜 안 하대? 아, 그래?
계속 만져줘야 돼, 얘.
양동이! 양동이! 아이고, 예뻐.
아유.
아이고, 해.
그만 지죠.
밟으면 어떡해.
야, 재욱이 오니까 일로 올라오네.
제 유치원 잘라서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아이.
어허.
아니, 안 올라오다가 재욱이 오니까 올라와.
응.
이게 다 듣고 있어. <laughs> 완전히 음악 나온 거 아니야?
야, 못 쓰게, 어?
음악 나온 거 아니야?
아, 음악 나온 거.
그러니까 못할 거라고.
제리가 싫어, 동아? 왜? 얘 되게 멋있는 남잔데? 잘생기지 않았어? 예쁘게 생겼잖아, 이 오빠.
잘생겼지, 제리. 그럼.
왜?
구린데.
앉아.
잔망 높이?
엎드려. 엎드려. 제리 앉아.
잔망 높이냐고, 잔망 높이.
그게 뭐야?
빙수.
그냥
앉아.
앉아. 동이 앉아.
루틴?
잔망 높이.
동이 앉아.
아니, 잔망 높이 낭만 초코 설빙 이건가 싶어서요, 이거.
제리 앉아. 엎드려.
그 초코맛 부셔먹는 거 있던데?
옳지. 제리 일로 와. 제리 앉아.
이거 하나만 시키면 돼요?
아, 하는데.
제리 기다려.
아니, 신호철 형이 이거 배민으로 돈을 줘가지고 이거 지금.
먹어. 동이 좀. 동이 기다려. 동이 앉아. 아이고 맛있어. 이제 끝났어요. 동이도 할래?
이거 봐.
야, 잡으러 간다.
약간 앉아야지, 이제.
비싼 간식 먹네.
앉아야지.
비싸 보이는 간식.
<laughs> 떨어지는 줄 알았어.
<laughs>
제리 앉아.
앉아. 손. 이쪽 손.
댕댕이를 내주지 않는다와 댕댕이 냄새를 맡으면 잘해. 싸움.
첫 번째
이제 놀고 싶어졌어? 근데 제리가 안 놀아줘?
다 모아서 레고를 사주기로 해서 레고를 사갖고 들어오라 그랬대.
아이고 예뻐요.
응.
걔 지리는 거 있는데?
뭐?
그 청바지인데.
너도 안아줘?
바로 주문할게 망했어. 그래.
여기 자리 뺏길까 봐.
이건 진심 이거는 이뻐서 살 수밖에 없어.
요즘 물고 어디가?
나한테 오고 싶은데 양동이가. 오, 동이도 하고 싶어?
제리 안전척.
앉아야지.
기세 등등이다. 왜?
어허이! 어떤 강아지가 지려.
아니야, 왜?
너 앉아.
양동이 가는 거야?
삼촌 안.
제리도
<laughs> 여기도.
양동이 잘 가요. 제리도 인사해.
이제 제리가 가까이 안 가.
왜? 제리 잘 가, 양동이. 이거 봐, 하나, 둘, 셋. 1.